안녕하세요, 모겜TV입니다. 오늘은 아웃로 챔피언과 함께 2대2 대전 영상을 보여줄 건데요. 현재 챔피언은 어마무시한 점수를 보유하고 있어요. 여기 랭커에서 보면 와, 1위가 23만 점이 넘는 점수예요. 오, 저는 아무리 해도 이 정도까진 못 올릴 것 같고요. <laughs> 제가 사용할 덱은 멀티독, 롱기폭탄, 힘의 봉인을 사용할 거예요. 초대가 왔으니까 2대2 대전 가보겠습니다. 고! 어? 됐다. 자, 과연 챔피언과의 2대2 대전 어떨지 많이 궁금한데요. 아, 자, 지금 보면 다 미아다, 다 미아. 자, 미아와 오, 역시 챔피언 컨트롤 틀려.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공격해버리는데요. 자, 어떤 덱을 하는지 제가 따로 이렇게 표기를 해 놓겠습니다. 자, 열심히 스킬을 올리고, 와, 지금 상대편이 벌써 지금 빨간불이 들어왔고요. 저의 전략은 힘의 봉인을 가지고 상대편을 좀 괴롭히기. 와, 챔피언의 광폭탄은 오, 너무 화려한데? 레벨이 몇이지? 와, 대박이다. 오오오오오. 야, 나 지금, 와, 내 피 어디 갔지 다? 야, 필살기는 써야지. 오케이, 한 명 잡았고, 두 명 잡았고, 오케이. 승리. 바로 이거지. 야, 챔피언과 함께하는 첫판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대박인데?
모겜TV.
오, 두 번째도 똑같은 상대를 만났는데요. 과연 두 번째, 지금 챔피언은 다른 덱을 가지고 온다고 했는데, 오, SJ다. 자, 오, 서로의 공격이 시작됐어요. 나도 쏴줘야지. 오케이, 지금 힘의 봉인이 둘 다 맞았어요. 그러면 스킬이 바로바로 안 차기 때문에 아마 바로 공격을 하지 못할 겁니다. 오케이, 우리 챔피언 같이 이렇게 공격을 해줘야죠. 오, 필살기, 필살기, 잠깐. 구석에 있다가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오, 괜찮아. 자, SJ 필살기 썼고, 오케이. 지금 한 명은 오케이, 한 명 잡았고. 야, 지금 바쁘게 지금 스킬, 오, 잠깐, 오, 필살기까지. 오, 잠깐. 아, 불 들어왔다, 불 들어왔다. 자, 여기에서 오케이, 괜찮아. 자, 2대1, 2대1의 상황. 오유, 오케이, 내 거 맞췄어, 내 거 맞췄어. 오케이. 자, 여기서 오, 아, 오, 쌍방 같이 맞기. 아무튼 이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챔피언과의 2대2 게임.
모겜TV.
이번에는 좀 매칭이 좀 아쉬운데 상대편의 레벨이 좀 많이 낮아요. 그래도 어쩌겠어. 2대2 걸렸으니까. 오, 지금 시작하자마자 상대편, 뭐야, 은신했네? <laughs> 은신했는데 상대편 피가 없어요. 어떻게 지금 공격하기가 너무 미안해. 자, 열심히 스킬이나 모으고. 야, 그냥 우리 챔피언이 그냥 혼자 해도 충분히 지금 한 명, 다이 두 명까지 끝. 금방 끝났는데? 쏘리, 나는 공격 안 했어. <laughs> 챔피언이 했어, 챔피언이. <laughs>
모겜TV.
자, 이번에는 트루드랑 맛깔나는 지코님. 우리 오픈 채팅에 있는 두 분이네. 긴장감 넘치는 대결이 되길 바랍니다. 자, 미아 천국 다같이 미아. 오, 유성탄과 함께 롱기폭탄하고 멀티독이었죠. 오, 지금 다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지금 스킬, 오, 뭐야, 더블 어택 있어. 아, 난 더블 어택 너무 싫어. 이상하게 더블 어택만 보면 자꾸 먹으러 다니는 것 같은데, 아, 다 맞아요. 이상해. 자, 아무튼 힘의 봉인과 함께 열심히, 아, 이봐, 또 맞았어, 또 맞았어. 자, 지금, 아, 이게 웬 말인가요? 지금 목개미가 지금 맞아서 끝났고, 지금 2대1 상황. 어우, 궁까지 지금, 오, 대박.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오, 더블 어택. 이렇게 죽고 나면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관전 모드가 되는데, 챔피언과 함께하는 2대2인데, 아, 이거 2대1이 돼버려서, 오, 대박인데? 저걸 다 피했다고? 자, 침착하게. 지금 아마 챔피언이지만 지금 손에 좀 진땀이 좀 나지 않을까 싶은데, 우와, 이거 공격 봐라. 와, 다 피한 것 같은데? 대박이야. 자, 이것이 바로 챔피언의 무빙. 자, 우리 챔피언의 무빙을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와, 여기서 한 명 일단 쓰러졌어요. 지코님 쓰러졌고, 지금 다시 1대1 상황. 자, 이 1대1이 어떻게 이끌어갈지 벌써 서든 데스까지 왔거든요. 지금 요 한 방씩만 맞으면 데미지가 엄청나요.
과연 1대1 상황에서 누가 어떻게 먼저 맞출지, 챔피언이냐 아니면 트루드냐. 자, 지금 2대2는 지금 3개의 스킬로만 공격을 하게 돼 있어요. 이게 무빙이 빠르면 뭔가 순간이동하는 것처럼 나오거든요. 자, 지금 상대편은 롱기폭탄, 멀티독, 그 다음에 더블 어택 요 3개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멀티독, 롱기폭탄, 유성탄을 갖고 있어요. 지금 서로 양쪽에서 지금 공격을 주고받고 하고 있는데, 야, 이거 쉽지가 않다. 야, 지금 10초가 남은 상황. 비겨서 그냥 끝나겠는데? 4초, 3초, 2초, 1초. 우와! 와, 대박. 잡았어. 0초 남기고 잡았어. 이야, 대박. 이겼다. 이것이 바로 챔피언. 와우.
모겜TV.
야, 이게 좀 약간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레벨이 또 낮은 분들하고 매칭이 됐어요. 자, 과연 어우, 시작하자마자 오, 피했어 둘 다. 내 거다. 오케이. 목개미 쏜 거는 둘 다 맞아버렸고. 자, 열심히 비벼서 스킬을 모은 다음에 지금 제가 스킬을 바꿔왔거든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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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려해. 이렇게 같이 공격을 해주면 조금 더 상대방을 제압하기가 좋습니다. 저도 이번에는 어가를 가지고 왔거든요. 자, 스킬 열심히 모아서. 오케이. 오, 뭐야. 와, 이거 본게 진짜 오랜만에 본다. 자, 요번 타임이면 끝날 것 같은데? 오, 상대편 레벨이 낮은 게 맞는지 좀 잘 피한다. 오케이. 목개미 맞췄어요. 미안. 자, 대결은 냉정했습니다.
모겜TV.
초반에 만났던 팀 다시 또 만나게 됐어요. 혹시 오픈 채팅에 있는 분들인가? 모겜TV의 오픈 채팅에서도 이 게임 2대2를 알렸거든요. 자, 오! 아, 맞았어. 자, 올미야, 올미야. 야, 근데 챔피언의 더블 어택은 뭔가 더 화려한데? 야, 멋있다. 자, 비비고. 어우. 오, 잠깐, 잠깐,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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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나 뭐하냐. <laughs> 나 뭐하냐, 지금. 와, 이겼다. 그래도 이겼다. 대박. 야, 2대2가 진짜 매력 있어요. 아웃로 2대2 대결.
모겜TV.
마지막에도 처음과 마지막을 똑같은 분들과 대결을 하게 됐는데요. 자, 이번에 챔피언은 어떤 덱을 가지고 왔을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시작하자마자 오케이. 오, 이거 이름이 뭐지? 저거 이름이 뭐지? 그 3표창하고 표창 그거? 아무튼 고러한 덱. 이번에도 4명이 다 미아거든요. 역시 인기 많은 미아. 지금까지 2대2 대전을 해보면서 이렇게 멀티독하고 롱기 폭탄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오, 필살기까지 나오고, 오, 벌써 한 명 끝났고. 자, 한 명 또, 한 명 마지막. 나 이번에 마지막이니까 나 안 죽는다. 끝까지 버티겠어. 자, 필살기 나왔고. 나 스킬이 없다. 오케이. 요렇게 챔피언과의 마지막 대결까지 모두 승리로 끝났습니다.
모겜TV.
오늘은 아웃로 챔피언과 함께하는 2대2 대전을 보여줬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뿅!